음, 맛있다. 오, 오, 우와. 어우, 세상에, 진흙탕이다. 어우, 조심해. 어우, 누가 갈려, 이거를.
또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데다 대놓고 계속 여기서 걸려주네.
응. 안녕하세요, 한나티비입니다. 저 지금 밤 밭에 와 있거든요. 여기 밤이 엄청나요. 어, 지인이 어, 주워 간다고 해서 어, 왔, 왔는데 밤 알들이 지금 이렇게 금방 떨어진 거거든요. 이거 밤 알도 크고 어, 인건비가 비싸니까 어, 이거를 주, 줍지 못하고 그냥 방치해뒀네요. 와, 진짜 어떤 걸 주워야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한번 주워 볼게요. 어떤 걸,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.
볼게요.
어떤 걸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걸 해, 해야 될지 모르. 이런 거 해야 되겠다. 이렇게 이렇게 금방 떨어진 것들 그냥 좋은 것만 해요.
응? 이거 금방 안 떨어졌어, 이거. 오래됐어.
음, 와, 세상. 이렇게 안 까진 것들을 까야 되겠구만. 아유, 알도 크다, 알도 커. 너무 많아서, 너무 많아서 어떤 거를.
여기, 들고 있어봐.
밤나무가 이, 세상에 이렇게 오래 묵어가지고 밤 알들이 뭐 그냥 완전히 왕밤이에요, 왕밤. 이거 봐. 세상에. 이런 밤들이 지금 여기 지천인데 지금 추석이 지났거든요. 추석 지나, 어머, 밤 떨어지는 소리 봐. <laughs> 지금 막 계속 떨어진데 많이 벌레들이 많이 이게 먹었어요. 이렇게 그냥 막 주워도 돼, 이렇게. 근데 이제 이렇게 막 벌레가 먹었는데 잘 모르겠네. 한번 물에 담궈 봐야 되겠다. 둘이서 한 십 분 주웠는데 한 자루 주웠어요. 야, 여기 진짜 노다지입니다, 노다지. 출발해요. 갑시다. 안녕, 밤바. 내년에 또 보자. 와, 진짜. 여기 밤바 이렇게 산속이에요. 어우, 이거 사람 구동 아니면 운전하기 힘들어. 어, 어머머머머. 창문 닫아야겠다. 어, 큰 것만 죽긴 했는데 이거 봐. 이거 완전히 그냥 왕밤이 왕밤. 물 좀 부어주세요. 아, 이거, 이거 너무 많이 주셨나?
<laughs> 너무 맛있어.
너무, <laughs> 너무 많다. 이거 누가 다 먹어.
아유, 이거 너무 맛있어.
물 이만 잠기도록 했고.
아니, 막 주웠어?
어, 나는 막 주웠어.
아유, 씨.
자, 이렇게 칼집을 내서 한 이십 분 찌겠습니다.
아우.
자, 밤이 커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지금 쪘거든요. 일단 불을 끄고 십 분, 어, 뜸들이겠습니다. 십 분 뜸들인 거 찬물에 한 오 분 정도 담글게요. 찬물에 한 오 분 정도 담글게요. 음, 맛있다.